예, 조지홍 작가님. 제이십 회 풀잎문학상 본상 조지홍. 귀하께서는 순수문학을 지향하며 지역문학 창달과 시 저변 확대 운동의 선구자로서 역할과 풀잎처럼 청조한 문인의 길을 오랫동안 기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일 북한강문학제 협동조합 이사장 박효석, 북한강문학제 협동조합 개최장 손근호.
축하드립니다. 이광.
때로는 낮아지는 겸허함으로 나누어주는 아픔을 기쁨으로 감내하는 죽은 자가 되어라.
그리하여 혼동되지 않은 목소리로 새 안식이 무겁게 휘청이며 현란한 태양 아래 안주할 그늘이 없는 그곳에서 조그만 정리를 배우는 사랑을 잇는 글지기가 되어라. 문학의 중심이 되고 문학의 도시가 되는 시사문단이여 영원하라.
한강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의 그 참함 시들지 않고 거울 속에 떠있다. 북한강, 백조의 날개와 하나가 된 우리들의 삶터. 사랑하라.
사랑하라.
사랑하라. 우리들의 내일은 영원히 빛날 것이다.